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너도 가수냐? 자, 오늘도 두 힙합퍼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빠져있어, 빠져있어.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팀 이름이 뭐예요?
싸이, 싸이,
네? 아, 싸이는 오빤 강남스타일 그 싸이잖아요. 이름이 똑같잖아요.
코,
네?
싸이, 싸이, 사이코.
코, 코.
사이코.
예, 사이코.
예, 사이코.
싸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이코.
사이코.
예,
사이코.
아, 좋습니다.
사이코.
아, 언제서 유명해요?
유명해요, 저희 언더에서.
네.
예, 팬들이 저희한테 만들어준 동작도 있잖아요.
어떤 동작이에요? 오? 사이코.
사이코.
오, 이거 사이코.
네.
예, 이게 딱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가면 사이코패스.
오. 뭐예요?
예!
사이코패스.
예, 패스!
자, 그러면 우리 자, 사이코.
예.
타이틀곡 제목이 뭐예요?
새,
새는 싸이가 불렀던 나 완전히 새 됐어. 이거랑 제목이 똑같잖아요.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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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새, 새, 새끼.
타이틀곡 제목이 새끼야?
예, 새끼.
새끼?
예, 새끼.
새끼야?
예.
아, 새끼야.
아야, 근데 좀 약간 욕하는 것 같아요.
아, 욕하는 게 아니라 제목 홍보해주는 거잖아요.
좋은 새끼네.
그러니까 괜찮은
새끼야. 새끼야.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좋습니다. 자, 여러분 사이코패스의 노래 제목은 새끼.
이상한데요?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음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돈에 대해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예.
아무래도 헝그리한 게 또 음악인데 생계는 보통 어떻게 유지하시는 거예요?
저희 사실 굉장히 힘들게 음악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다 힘들죠.
예.
네.
새벽에는 신문 배달하고요. 낮에는 편의점 알바하고, 저녁에는 대리운전하고,
그리고 음악 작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음악 작업하시는 거예요?
새벽에 <laughs> 택배 상하차.
그럼 음악 작업을 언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할 시간이 없어요.
네?
음악 할 시간이 없어요. 알바하기도 예, 바빠가지고.
아니, 집에선 반대 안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원을 받은 편이죠.
아, 든든한 지원군이 계시구나.
예, 아버지가 기타도 사주셨어요.
야, 정말 든든한 지원군인데요?
아, 근데 이제는 그 기타를 아우, 쳐다보기도 싫어요.
왜 쳐다보기 싫어요?
그걸로 절 때리니까.
네?
기타로 맨날 때리니까.
아니, 음악을 하라고 기타를 사줬는데 그걸 가지고 때리는 거예요?
예, 하도 안 풀리니까 저를 그냥 보면 화가 나나 봐요.
아니, 정말 두 분 대단하신 것 같은데.
예.
자, 보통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 보면 길거리 공연 많이 해요. 버스킹 공연 많이 하거든요.
네.
공연하면 이제 모자 같은 데 놔두면 사람들이 공연 보고 돈도 넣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공연도 많이 하셨어요?
그쵸.
버스킹 황제죠.
한 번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버스킹 헤어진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랑 같이 제 공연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너무 또 마음이 아프다.
근데 마음이 아프진 않았어요.
왜요?
돈은 놓고 갔으니까.
어디다가요?
모자에다.
아니, 돈 놓고
예. 예.
모자에다가 돈 넣고 가지고.
돈을 놓고 갔어. 예.
얼마나?
근데 남자가 괜찮은 남자더라고.
왜요?
5만 원 놓고 가더라고.
5만 원을
예, 돈을 쓸 줄 아는 남자더라고.
맞아.
여자친구가 딴 남자라고 왔는데 마음 아픈 이유, 안 아픈 이유가 남자가 이제 팁을 이제 놔두고 가서.
네네. 네. 그럼요. 모자에다가 팁을 놓고 갔으니까.
그러면 물어볼게요. 가수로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저 같은 경우는 대리운전 콜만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이제 편의점 음식 나와서 먹을 수 있을 때, 유통기한 지난 걸 먹잖아요.
아니, 보통 가수가 노래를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때 그때만 행복한데 두 분은 우리 데리고 들어와서
네, 대리콜 들어왔을 때랑, 모자 돈 많이 들어왔을 때랑, 그런 것 같죠.
그치.
음악생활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친한 뭐 래퍼는 있나요?
아우, 저는 그 더콰이엇이랑 도끼, 예, 전화도 자주 하죠.
어? 예. 아, 전화 와서 뭐래요?
대리 좀 해달라고.
네. 친하네.
자기 지금 만취한 것 같다고, 제발 좀 빨리 와달라고, 집에 가야 된다고.
네. 네. 네.
와, 정말 대단한 두 분 모셨는데, 자, 우리 두 분에게는 힙합이란
저한테는 마약 같은 거?
그만큼 중독성이 심하다는 건가요?
아니, 해서는 안 됐던 거. 이걸 했으면, 시작을 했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걸 왜 시작해가지고.
아,
아, 차라리 시작을 안 했으면 다른 일을 할 텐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아,
네네.
계속 알바만 하게 만들고.
예.
네네.
아, 그 우리 또 패스 씨에게는 힙합이란?
내 인생을 망친 것?
<laughs>
저 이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왜요?
아니, 대리 콜이 들어와가지고.
아.